시범조교 문수경이 오늘 맡은 하였습니다. 이봄소리입니다. 아, 네, 많이 힘드시죠? 카메라도 무거우실 텐데 언제나 무한한 사랑과 응원을 해준 우리 사랑하는 우리 관객 여러분 너무 사랑하고 감사하고, 우리 광주를 통해 만난 모든 인연 광주팀 너무 행복하고 귀하고 감사하고 존경스러운 시간이었고 너무나 문수경을 연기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은아 역의 정인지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정하인 역의 정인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마지막까지 너무너무 행복했고 소대에서 보면서 이 장면이 빨리 지나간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하나하나 놓치고 싶지 않았고 지금 무대 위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모든 배우들, 스태프들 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눈에 담고 싶은데 눈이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근데 아무튼 순간순간 너무 만끽하고 싶은 공연이었고 그리고 너무 놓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었고 그래서 저는 지방 공연도 이렇게 만끽하고 싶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동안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와주셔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윤이건 역할을 하신 김찬호 배우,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박판수 역의 민우혁입니다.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윤이건 역의 김찬호입니다. 네, 제가 my bucket list처럼 하고 싶었던 광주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항상 무대에서 그렇지만 우리 작품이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무대에서 진실을 되려고 하루 이 민주화 운동을 하신 열사분들처럼 내일이 없을 것처럼 오늘만 살 것처럼 했습니다. 물론 모든 원캐스트를 비롯한 모든 배우들 다 그렇게 하셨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참 창작 뮤지컬 쉽지 않은데 매번 매번 수정해가면서 많은 수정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은 더욱더 웰메이드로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이 도와주십시오. 우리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배우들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연습 기간부터 정말 순조롭지 않았어요. 너무 그 어려움 속에 정말 좋은 작품 하나 잘 만들어 보자라는 마음으로 뭉쳤고, 사실 작품도 어렵고 음악도 어렵고 쉬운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과정 속에서. 하지만 배우들이 너무 뛰어난 배우들끼리 만나서 서로 대본 가지고 모여서 어떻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좋겠다 라고 했던 그 시간들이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이 무대가 너무 그리웠고 관객 여러분들이 너무 그리웠습니다. 하루빨리 만나고 싶었고, 하지만 아직까지도 입에 답답한 마스크를 쓴 채 환호성도 제대로 내지도 못하고 고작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은 열심히 노래하고 연기하는 것밖에 없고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저희들에게 응원해 줄 수 있는 거는 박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나 마음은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표현하지 못한 만큼. 방금 김찬호 배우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있는 모든 배우 한 명 한 명이 온 마음을 다해서 모든 거를 다 쏟아부으면서 여러분들의 받은 마음 조금이나마 더 돌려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요. 이 무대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뮤지컬 광주 서울 공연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방 공연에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공연을 이미 끝내셨지만 총막을 빛내주시기 위해서 배우분들께서 와주셨습니다. 정말 오래 기다리셨.